내가 운전할래.
음, 겸이가 운전할래?
붕붕붕붕. 냐냐냐냐냐.
빵이. 그래서 그냥 이렇게 머리를 풀어도 괜찮거든요. 애들이 아들이 아들 두 명 있는데.
어디로 가냐?
뭐야, 저 귀여운 거는? 겸이 응아 다 쌌어? 응아 다 쌌어? 싫어? 엄마 가지마? 혼자 있을 거야? 알았어. 그럼 이따가 엄마 불러. 엄마 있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엄마 오라고?
아니,
아, 엄마 가라고? 안녕. 우리 아빠 똥 갈아주세요 그러자. 왜? 똥 갈아주세요 그러자.
싫어.
알았어, 엄마 불러 그러면. 갈고 싶을 때. 알았지? 엄마는 또 뒤로 후진 띠리리리리리리리.
무슨 알이?
아?
무슨 알이?
뭐라고?
무슨 알이?
뭐라는 거야? <laughs> 다 씻고 얘기해주겠니?
에?
에?
에? 아빠 둘일래.
아빠 들을래?
아빠 뭐? 망한 거야. 어느 먹어도.
응?
엄마도 먹어.
엄마는 괜찮은데? 겸이 뭐 <laughs> 겸이 다친다 그러다. 차가우면 아이고 여기 여기다 딱 뱉는 거야.
엄마 물이야? 엄마 물이야?
어, 물이 얼은 거야. 겸이 얼은 거 모르지 아직? 물이야, 물. 물이 차갑게 된 거야.
물이다.
어, 녹으니까 물이 됐지.
응.
맞아.
물이 된 거야.
맞아. 물이 된 거야.
아빠 물이 됐어.
음, 물이 됐어.
겸이 오프숄더인가? <laughs>
아빠도 얼음 있다?
음, 얼음 있지, 아빠. 아빠는 커피 마셔.
나도 얼음 있는데.
음.
겸이도 얼음 있지?
엄마, 나 이거 까도 돼?
응?
까도 돼? 엄마, 나 이거 까도 돼?
깐다는 게 뭐야? 그게 까는 게 아니고 그거는 그대로 먹는 건데?
Oh my gosh!
냥냥냥냥냥. 엄마, 나 구입어.
하윤이 이따가 온대. 좀만 참아. 그 사이에 겸이는 낮잠을 딱 자는 거야.
우리 파- 이거 빵 먹고 코, 코 자자 같이 우리 셋이서.
어, 코 자고 일어나면 하윤이가 와 있는데. 겸이 잘해, 하윤이가.
나 다, 다 잡고 나는 반대로 가도 기억들 아저씨가 혼자서
응. 응?
혼자 빠른 쫓아면
어?
빠른 쫓아면 응,
빨강 차 타면? 되냐고?
응,
그래, 빨강 차 타, 겸이.
빨랑 자동차 붕붕이 붕, 내가 운전할래.
<laughs> 응. 음, 겸이가 운전할래?
붕붕 붕붕
음.
누렁차 타고
겸이 단추 좀 잠가줘.
또.
또? 아, 너무 애가 뇌쇄적인데?
비비명 냠냠냠냠냠냠냠냠
음.
냠냠냠냠냠
빵이 그렇게 맛있어?
냠냠냠 냠냠.
냠냠냠냠냠. 냠냠.
엄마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나 조금만 씹어볼게. 아빠랑. 나 아빠는 조금만 씹어볼게.
아빠도 본대? 앉아, 앉아. 겸이 앉아봐.
아빠랑 조금만 씹어볼게.
알았어, 앉아. 앉아봐.
이거 내 거 보도 돼.
응. 안녕하세요. 겸이 하원하러 가는 길이에요. 유모차를 트렁크에서 빼서 가져가요. 겸이 하원하면 바로 태워서 공원으로 출발합니다. 겸이!
엄마 오셨네.
겸아! 맛있나요? 뭐 먹고 있나요?
참에 그런 거, 그런 거야.
아삭아삭. 아삭아삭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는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연휴가 껴있는 토요일이죠. 그래서 남편이 오늘 자기 사촌 동생 있어요. 자기 사촌 동생도 딸이 있는데 그 딸이랑 남편의 큰 누나 그리고 거기도 딸이 있어요. 그래서 다 같이 아이들이 모여서 오늘 키즈 풀빌라 가서 재밌게 놀다 온다고 해요. 그래서 그 남편의 사촌 동생네 와이프도 있잖아요. 그 와이프랑 저랑 만나서 오늘 데이트를 하려고 합니다. 아주 당찬 계획이죠. 저 이십 분, 이십 분도 아니야. 십오 분 만에 완성해야 돼요. 큰일 났어. 근데 궁금한 게 저는 삼십 대 후반이에요. 근데 뭐 결혼하기 전부터 회사를 다니니까 너무 어리게 보이게 입으면은 좀 그렇잖아요. 보는 눈도 있고. 그래서 되게 이제 포멀하게 얌전하게 정숙하게 그런 옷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진짜 나이 들고 나서 그 옷을 입으니까 너무 내 나이에 맞는 옷을 입으니까 오히려 이제 싫은 거예요. 그때 젊었을 때는 그런 옷을 입어도 내가 젊으니까 상관이 없었어요. 그냥 아, 어른스럽게 입었구나 그냥 이랬는데, 그래서 요즘 또 옷을 막 사고 싶은데 솔직히 제가 옷 입고 이렇게 가끔 나가지 맨날 출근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옷 입을 때마다 고민이 많아요. 남편한테 물어봐봤자 남편은 몰라요. 다 이상하다고 그러거나 다 괜찮다고 그러거나 둘 중 하나거든요. 귀찮아요. 귀찮은 수도 있고 원래 그렇잖아요. 이뻐 이러면은 어디가 이쁜데? 이거 괜찮아? 이거 이뻐? 이렇게 되고, 아, 이상한데? 막, 오, 왜 이상해? 이거 요즘 유행하는 거야. 이렇게 나가니까 제가 잘못한 거죠.
더 차갑게요. 그냥 깔끔한 코, 코 진주. 반팔로 갈아입고 왔고요. 쇼핑 좀 쉴게요.
왜 이렇게 귀여워? 어, 이 화장대 왜 이렇게 이쁘지? 진짜 이뻐. 무슨 이쁜, 이쁜 나라, 성, 성 이런 거 같아.
미끄럼 타고
와, 네네네. 어, 팔 여기로 빼는 거야. 이렇게. 무서워? 너의 친척들인데 왜 무서워? 너 이쁘다 이쁘다 해주시는데. 아이고, 아이고.
잘 갔다 올게요.
네, 주말마다 가요, 거의. 누가 아프지만 않으면.
많이 버리는데.
어, 맞아. 그냥 버리잖아요. 어, 애기 옷 너무 예뻐.
그냥 버리는. 아, 겸이겸이 뭐 바지 이런 거 입을 수 있으니까.
근데 여자애들 옷이 진짜 예뻐요.
거의 마確かに 종류가 다양하네. 거의 지만 하나가 다 작아서 <laughs> 맞는데.
어, 여자애들 거는 이렇게 이쁜 게 많은데 남자애들 거는 잘 모르겠네. 아, 저거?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반바지 입히면 넘어져서 무릎까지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또 반바지는 못 입히겠네. 이것도 귀여운데.
참 좋은데. 아,でもこれよく얘네들 가까이요.
이거 왜 이렇게 비싸요?
나무니까?
와, 얘는 얼마예요?
아, 이거는 그래도 사천 원.
플라스틱은? 에이! 문화 충격이네. 쇼크, 쇼크.
와, 정말.
컬처 쇼크. 누워서 너무 좋다. 이거 눕는 자리. 힘들 텐데. 이거 우리 집에도 있는 건데. 이거 그때 강준아가 저 줘가지고 집에 알죠?
간주나가지고.
알죠, 알죠. 우리 집 아직도 살아있거든요.
와, 대단하다.
이뻐. 아주 좋아할 얼굴이 눈에 선합니다. 음, 음.
한국인데 그런 거한테 너무 안 좋게 보는 사람 되게 많아요. 애들이, 아들이, 아들이 두 명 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되게 좋아해요.
저를? 안녕하세요.
아, 이거랑 이거 시켰어요? 한국에 와서 콜라겐 너무 못 빠진 것 같네요.
어디로 가냐냐? 어디로 가냐냐? 어디로 가냐냐? 허니는 허니? 허니?
여기 놀 거야? 가자.